마태복음 27장 3절입니다. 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가로되 내가 <clears throat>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제가 가로되 그것이 우리와 이렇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거기까지 읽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이제 한 사람 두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는데, 그때마다 이제 전도자들이 느끼는 마음은 또 말씀 받은 사람은 전혀 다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죄를 사했다, 그 사실을 받으면 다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것보다 중요한 사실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마음의 세계인데, 성경은 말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근데 우리가 정말 내가 지금 살아왔던 이 삶 자체가 예수님하고 다르고 사단에 속은 것이라서 나를 믿지 말고 하나님만 믿으면 되는데, 그래도 사단은 우리 속에 어떤 마음을 넣어주냐면은 나는 지혜로워, 얘는 정말 참 이렇게 잘 처리가 돼서, 그러면서 여전히 하나님이 아닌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을 팔았느냐? 정말 요즘처럼 뭐 전화가 잘 돼가 가룟 유다가 전화 통할 수 있다면 마음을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가룟 유다가 이제 예수 왜 팔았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하나 분명한 것은 마태복음 27장에서 예수님이 정죄되는 것을 보고, 정죄됨을 보고, 때에 예수를 판 유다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그 정죄되는 것을 보고 유다는 막 괴로워하고 슬퍼하면서 돈을 가지고 와서 제사장 도로 주고 내가 무죄한 피를 팔았다고 막 소리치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면 하나 느낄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 참 지혜롭고 어떤 질문 다 빠져나갈 그런 지혜로우시니까 유다는 내가 예수님을 팔면 은 한 30 받으면 그 예수님 잘 대접도 해서 드릴 수 있고 감람산에 안 주무시고 조그만 여관에 가서 혼자라 좀 쉬실 수 있는 그렇죠. 음식도 음식 같은 음식을 좀 대접할 수 있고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를 것 같습니다. 이건. 그런데 분명한 것은 유다가 예수님 팔았지만 예수님이 정죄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는 그들이 무슨 계수를 해서 다 거기서 풀려 예수님이 지혜로 벗어날 줄 알았는데 예수님 막상 정죄되고 죄가 인정되고 그리고 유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고 생각하니까 막 고통스럽기 시작합니다. 아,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했다. 이제 가서 제사장들은 장로들이 가서 다시 예수님 물려달라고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게 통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 가룟 유다가 정확하게 잘 모르지만은 예수님이 정죄되는 것을 보고 이런 얘기를 하면 예수님이 정죄 안 될 줄 확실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 그러면 내가 예수님 팔아가지고 은 30이면 그때 종 하나, 아주 비싼 종 하나 사는 몸값인데 그 정도가 예수님 대접도 잘하고 그 인간적인 방법을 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 되니까 이제 유다가 이제 목매 자살하는 데까지 이르게 되는데 너무너무 이렇게 불쌍하지요. 결론적으로 무슨 얘기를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고 해도 에베소 2장에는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 생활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 우리도 다 그 가운데 우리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우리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의 길을 걸어가게 된 것은 공중의 권세 잡은 사탄에게 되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사탄이 우리가 예수님 믿으라, 예수 믿어라. 그렇지만 자기 관계를 끊지 않고 싶고 자기 생각을 따라 자기 지혜를 따라 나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믿는다고 해도 <clears throat> 히브리 10장 14절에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다. 그리고 그다음에 15절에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거하시기를 그날 이후로 저희와 세울 언약 이것이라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두리라 기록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주를 믿으면 우리 생각이 아니고 예수님 가진 그 마음, 그 뜻을 우리 마음에 부어줘서 우리가 지금까지 가졌던 생각을 다 바꾸고 예수님의 생각으로 바꿔버려야 합니다. 나를 믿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는 그 얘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믿어도 아, 이건 굉장히 지혜로워, 이게 참 아름다워, 좋은 거야. 인간적인 지혜를 여전히 쓰고 있다는 거죠. 가룟유다는 예수님을 팔기는 팔았어도 정죄가 안 될 줄 믿었다가 예수님 십자가에 정죄가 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다고 하니까 막 당황해하면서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면서 유다가 제사장이나 그 장로를 가서 얘기하니까 제사장 웃으면서 그거 나하고 상관없다. 네가 당해라. 그러니까 이제 유다가 목매에 자살하더라고요. 얼마나 그때 유다 마음이 처참했겠습니까? 마지막에 목을 밧줄을 모아 걸어놓고 목에다 넣어서 자살 시도할 때 유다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너무너무 처절했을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유다가 막 난 지혜로워, 똑똑해, 잘났어, 그런 자기를 믿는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 저는 이런 간증 여러 번 했는데, 제가 1962년도 예수님한테 죄사함 받는 그 전에 좀 내가 잘나고 똑똑해 잘 됐으면 하나님 안 믿었을는지 모릅니다. 그 전에 제가 하는 많은 것들이 다 실패였습니다. 어떻게 안 돼도 이렇게까지 안 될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19살 때인데 한참 꿈이 많고 계획이 많아야 하는데 모든 게 다 실패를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으니까 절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내 마음에 하나 정확히 떠오르는 게 하나 있었는데, 내 생각을 따라가면 망하는구나, 이걸 정확히 알았습니다. 물론 지금도 내 생각을 따라가지 않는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때 정확히 그 선이 정해지니까 두려워서 내 생각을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내 생각 믿음 망한다 정확히 아니까. 내 생각을 딱 버리고 달려나가기 시작하니까 놀랍게도 하나님의 영이 내 마음에 와서 나를 잡아주시더라고요. 저희 아버지가 구원을 받으시고 그 다음 날 하시는 말씀이 전에 우리 아버지가 하실 수 없는 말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까지 봐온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아니었었습니다. 아, 이분이 우리 아버지 참 아버지시구나. 우리 아버지는 그동안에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악령에 사탄에 이끌림 받아서 사셨는데 그날 그래서 죄사함 벗어나면서 말하는 방향이 다르고 생각이 각도가 다른 걸 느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영이 와서 우리 아버지 마음을 이끄시면서 내 법을 저희 마음에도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선교학교 학생 선교학교 돌아와서 가장 공부해야 중요한 기회인데 자기가 믿음을 부딪히지 않고 믿음을 달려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적당히 좀 이렇게 열심히 해서 잘하는 흉내만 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탄이 속아 그런 겁니다. 내 방법, 내 지혜, 내 수단, 내 노력, 이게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뜻 안에 모든 계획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옛날에 정말 잘 몰라서 내 뜻을 가지고 살았었습니다. 세월이 많이 흘렀고 저 나이가 많아졌습니다. 지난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면 내가 그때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그 생각이 떠오르지만 이렇게 가면 망해. 정확히 아니까 그 길을 갈 수가 없었습니다. 유다는 주님하고 다른 길을 가면서도 결론을 보기 전까지 자기가 옳고 똑똑하고 잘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느 날 내가 나를 믿는 마음이 다 무너진 뒤에 그때 예수님 일하신 게 너무 놀라웠고, 저는 내가 내 마음의 주인은 지금은 내가 예수님이 내 마음을 주장해 주시니까 그것보다 복되고 좋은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 믿는 것, 내 지혜, 내 방법 버리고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지혜가 옵니다. 성경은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여러분 모두 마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넣어서 여러분 살려고 하는데, 여러분 인간 육을 좋아하기 때문에 인간 방법으로 사는 분들이 많은데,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가신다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죄를 짓고 범죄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정확히 아신다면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주장했을 때 인간 방법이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때 무슨 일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벗는 이야기 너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